천오백십팔 번 문제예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이 있어. 씨 일. 이 원이 있는데 X축 방향으로 A. 그러니까 이거 뭐 오른쪽으로 갔는지 왼쪽으로 갔는지 플러스로 갔는지 마이너스로 갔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X축 방향으로 또 B만큼 동시에 Y축 방향으로 C만큼, 요것도 양수 음수 모르겠어요. 하여간 평행이동한 게 씨 삼, 원 세 개가 있을 때 그 세 개의 원이 모두 외접한다가 중요한 거네. 그리고 절대값에 A 곱하기 B 곱하기 C란 얘기는 A, B, C 곱해가지고 절대값 만들으래요. 그러면 나는 A, B, C 양수, 음수 지금 관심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곱해갖고 나중에 부호만 떼면 되겠네? 그러면 양수 방향 하나만 할게요. 자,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그림 보면서 가자고. 자, X축, 요렇게 Y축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을 하나 안에다가 그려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 저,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 좌표가 이고, 여기 좌표가 이고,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 씨 일이라는 원을 평행이동을 할 거예요. A만큼. 근데 외접하게 하래. 그런데 X축 방향으로만 평행이동하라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X축 방향으로만 합니다. 자, 아이고. X축 방향으로만 가래. X축 방향. 그럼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사실은 왼쪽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처음에 얘기했듯이 절대값 그랬으니까 한쪽만 갑니다. 자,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외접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걸까 이건데 이 원을 씨 일, 요 원을 씨 이라고 했으니까 중심의 좌표가 영 콤마 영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사 콤마 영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A의 값은 사. 근데 마이너스 사여도 상관없다고요. 왼쪽으로 가도 되니까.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요 씨 이라는 원을 평행이동을 X축, Y축 동시에 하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던 걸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이렇게 평행이동 하란 얘기야. 근데 접하게 하니까 요 원이 왼쪽으로 왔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접하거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접해 상관없죠? 근데 우리는 하나만 하자고. 이렇게 자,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상황을 만들어 보시면, 자, 이렇게 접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자, 요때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느냐가 비씨죠. 그러면은 우리는 중학생처럼 문제를 푸는 게 좋아 보여, 지금. 봐, 원의 중심, 원의 중심, 얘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원의 중심 세 개를 이렇게 이어주시면 이게 정삼각형이 된다는 뜻 아닌가? 이해되는 건 맞을까요, 지금? 정삼각형 되는 거 인정하지요? 그러면 얼마만큼 이동했을까요? 이건데, 자, 여기에서 왼쪽으로 얼만큼 갔나요? 뭐 얼만큼 가겠어? 두 칸 갔죠? 그러니까 B는 얼마다? 절대값으로 얘기하시면 되니까 이. 그냥 두 칸 갔다고. 계속 얘기하지만 이게 절대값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관심 없습니다, 지금. 두 칸 갔어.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C 그랬으니까 이만큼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건데 요 길이가 얼만가요? 우리 알죠? 특수각이잖아요. 육십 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 자, 여기 밑에 길이가 이니까 이 루트 삼. 음, 이의 루트 삼. 따라서 절대값에 A 곱하기 B 곱하기 C는요. 절대값에 세 개 다 곱하니까 사, 사, 십육의 루트 삼. 따라서 정답은 얼마다? 십육 루트 삼에서 삼 번입니다. 서술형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